안녕하세요, 니어쳐미입니다. <clears throat> 일단 처음으로 말씀드릴 거는 제가 지금 찍을 거는 작품 소개고요. 어, 밖에 양, 어, 밖에 소리가 들리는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 음, 일단 오늘은 작품 소개를 올릴 거고요. 제가 빼빼로 만들기 때 말을 했나 안 했나 모르겠는데 제가 부탁할 게 있어요. 제가 항상 맨날 뭘 만들지 뭘 만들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신청을 해주세요, 댓글로. 그럼 제가 어떤 사람이든지 만들어 드릴게요. 일단 작품들 중에 제일 잘 만든 건데요. 어, 작품을 모으기 시작하지 않았어요. 근데 방송 시작하면서 모으기 시작한 건데 다 겨울방학 때, 아니, 여름방학 때 만든 것도 있고 뭐 그냥 어제 만든 것도 있어요. 초코브레드에 허니브레드에 여러 가지가 있죠. 어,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게 제일 제가 잘 만든 것 같다고 생각하는 건데 찹쌀떡, 딸기 빙수, 딸기 빙수, 차, 찹쌀떡, 딸기 빙수입니다. 찹쌀떡 토핑 만드는 법도 올리겠습니다. 준비물이 없으니까. 네, 일단 딸기 빙수, 돈가스입니다. 눈가루 표현제가 거의 단데요. 준비물이 물감하고, 어, 물감하고 목공풀하고, 어, 눈가루 표현제인데요. 쪼마에서 판매합니다. 네, 이건 밥이에요. 딱딱하게 굳었어요. 목공풀 살짝 해가지고 손에다 동글동글 하니까 되더라고요. 이건 돈가스고요. 이게 진짜 돈가스 같아서 좋아요. 그 다음 이거는 올렸을 거예요. 과일생 크림 케이크. 이거는 올리기 시작하기 전에 만든 건데 이걸 한번 만들어보면 이쁘겠다 싶어서 이걸 만든 거예요. 둘이 똑같고요. 이거 접시는 히콩샵 거고요. 이거는 쪼마 겁니다. 그리고 이건 떡볶이인데요. 제가 그때 이게 갑자기 레진을 이거 다 말리고 나서 이게 떼진 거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그때 목공풀이 없어가지고 여기 보이시나요? 파란 색깔? 파란 색깔 물감으로 <laughs> 붙였어요. 이걸 다시 떼어보려니까 안 떼어지더라고요. 아래 비닐을 진짜 떡볶이처럼 하, 하고 싶었는데 떡볶이 만들기 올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빼빼로인데요. 이것도 영상 올렸을 거예요. 이거, 어, 만들고 나서 말린 다음에 여기 정갈하게 다 잘라주었습니다. 어, 이것도 반응이 좋았습니다.
아, 이건 아직 있었네. 제일 반응이 좋았던 된장국. 이거는 어떤 분이 댓글을 해주셨는데 그분이 구독도 해주셔서 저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이 구독해주셨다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해주겠습니다. 이거는 미니어처 된장국이죠. 이거는 초코브레드인데 위에서 보니까 이상하죠? 위에서 보니까 그래도 이쁜 것 같아요. 이거는 그때 지금 이때 어제 만든 건데 이게 생크림이 없어가지고 그냥 이쑤시개로 표현한 겁니다. 이거는 초코 시럽으로 옆에 이쑤시개로 모양을 잡아줬고요. 위에서 보면 이러합니다. 저는 되게 마음에 드네요. 그 다음 이거는 허니브레드죠. 이건 제가 진짜 허니브레드는 진짜 잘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올리려 이걸 찍었는데 그 십오 분이 넘어가 버렸어요. 십오 분이 넘으면 그 십오 분이 넘으면 못 올리더라고요. 뭐 무슨 뭐 하라고 해요. 로그인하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이건 못 올렸고요. 다시 찍어서 올릴게요. 이거는 팥빙수죠. 제가 여름방학 때 만든 건데 쪼마에서 쪼마에서 오만 원치 시키고 나가지고 바로 와서 재료 와서 만든 겁니다. 이건 제가 진짜 만들고 싶었던 건데 마음에 듭니다. 근데 그때는 되게 못 만들었어라 이것도 못 만들었네요. 그럼 이것으로 미니어처 작품 소개가 완료되었는데요. 이렇게 총 보시자면 이러합니다. 딸기 찹쌀떡 빙수, 돈가스, 케이크들, 생크림 케이크, 이거는 떡볶이, 이거는 빙수, 이거는 허니브레드, 이건 초코브레드, 된장국, 빼빼로였습니다. 그러면 니어쳐미의 작품 소개 완료됐고요. 맨 마지막 점에 지금 이렇게 들고 있는 바라 흔들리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빠이빠이.